국민의 항쟁과 야당들의 투쟁이 위험천만한 윤석열의 대통령 직무를 정지시켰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최종 판결이 우리 국민의 상식과 다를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아직 마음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당장 체포하여 구속 수사하여야 합니다. 윤석열의 체포 구속 수사가 내란 단죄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번 내란 사건의 전모를 밝히고 내란 잔당들을 엄벌에 처해야 합니다. 이들을 발본색원하지 않고서야 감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회복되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내란범 윤석열의 파면, 내란 잔당의 일소까지 더 힘을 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불과 8년 전 평화적인 촛불혁명으로 박근혜 국정농단을 심판한 민주주의의 표상으로 세계적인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수괴인 내란 사건이 웬 말이란 말입니까? 윤석열 정권이라는 희대의 괴물이 등장한 데는 촛불혁명 과정에서 터져나왔던 사회대개혁의 과제들이 실종되고 온전히 실현되지 못한 데 그 원인이 있습니다. 다시는 이 비극적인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진지한 성찰이 필요합니다. 진보당은 또다시 타오른 촛불과 응원봉의 염원, 바람을 잊지 않고 온전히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윤석열의 내란 범죄에 맞서 싸운 야당들과 머리를 맞대고 초당적인 논의와 협력을 이뤄내겠습니다. 노동, 농민, 빈민 등 시민사회와 협력을 강화하고 광장을 채웠던 민의가 올곧게 실현될 수 있도록 진보당의 소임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힘이 정권교체, 나아가 새로운 대한민국 제7공화국 건설로 나아갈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거듭 위대한 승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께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